안녕하세요. 오늘은 경희대 맛집 육초연에 다녀왔어요. 이곳은 부담없이 맛있는 육회와 연어 비빔밥 그리고 초밥을 즐길 수 있는 곳이랍니다. 너랑 나랑 회기랑길에 위치해 있는 이곳은요, 경희대 앞을 중심으로 지역 주민과 대학생을 투표로 선정된 청춘 중심 상권입니다. 걷기 좋은 골목에서 독립카페, 소규모 편집숍, 문화 공간을 만나며 젊은 에너지를 경험할 수 있는 거리였어요. 이 거리는 음식 문화 공공예술이 어우러진 골목형 상권으로 지역성과 다양성을 살린 점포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저는 육초연에 방문하였는데요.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아늑한 분위기가 느껴져서 너무 좋았어요. 와사비, 단무지, 마늘 등은 이렇게 셀프바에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곳은 SBS생방송 투데이에 방송된 맛집이기도 해요. 제가 주문한 메뉴는요, 브이아이피 초밥, 그리고 맛있는 육회 쫄면, 직접 주먹밥으로 만들어 먹는 주먹 초밥을 주문했는데요. 이곳은 저렴하지만 아주 다양하고 그리고 푸짐한 양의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이었어요. 제가 평소에도 육회를 진짜 좋아하는데요. 육회 비빔밥은 먹어봤지만 육회 쫄면은 처음이어서 좀 생소했거든요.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 가격에 이런 양은 처음이었거든요. 진짜 너무 행복하고 맛있게 푸짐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답니다. 같이 온 친구도 너무 맛있다면서 칭찬을 했어요. 새우초밥, 유부초밥, 오징어초밥, 게살초밥, 계란초밥, 가리비초밥, 연어초밥, 광어초밥, 육회초밥, 소고기초밥 등 아주 다양한 초밥들이 준비되어 있어서요. 먹는 즐거움이 배가 되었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주먹초밥은 정말 재밌었는데요. 장갑을 끼고 한입 크기로 만든 다음에 준비된 계란, 연어, 육회 등을 올려서 기호에 맞게 먹으면 된답니다. 일반적으로 초밥하면은 하얀색 밥을 생각하기 마련인데 날치알 주먹밥 위에다가 맛있는 계란이나 연어, 육회를 같이 싸서 먹으니까 색다른 맛이 나기도 했고 좀 신기하기도 했어요. 굉장히 아이디어가 좋고 보기에도 좋고 맛도 좋은 음식이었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육회가 너무 신선해서 계속 계속 먹게 되었어요. 왜 경희대 육회 맛집, 초밥 맛집이라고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